네, 사 일 동안 이어질 민주당 전당대회, 통상 상대 당의 전당대회 기간에는 선거운동을 자제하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미국 대선인데요. 하지만 역시나 TRUMP 대통령은 남달랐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이러한 관례마저 깨고 경합주를 돌며 맞불 유세를 이어갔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어제 민주당 전당대회를 주최한 위스콘신주 오시코시를 방문해 대중유세를 하면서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나 시진핑 중국 주석, 그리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들은 세계 정상급 체스 플레이어라며 이들 모두 조 바이든이 당선되기를 바란다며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한마디로 세계 최고 수준의 노련한 정치가들은 상대하기 편한 조 바이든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분석은 바로 나왔습니다. 아, 북한이 이번 미국 대선에서 당선되기를 원하는 상대는 바로 민주당의 조 바이든이 아니라 이미 세 번이나 직접 만났던 TRUMP 대통령의 재선을 바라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바로 워싱턴 외교가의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또한 조 바이든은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김정은을 독재자 또는 폭군 등으로 부르고 북한 측도 강하게 반발한 것을 그 예로 들었는데요. 심지어 러시아 또한 TRUMP 대통령의 재선을 희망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TRUMP 대통령은 북한과 중국, 러시아 등의 지도자들이 조 바이든을 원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다는 말은 아직도 미국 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백인 등 이 보수층 유권자들만 결집해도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때처럼 올 재선에 승리할 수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의 각별한 관계도 자랑했는데요. 자신이 대통령이 되지 않았다면 미국은 북한과 전쟁을 했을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